역사 안 가르칩니까? 요즘 고등학교에서는 도덕과 윤리를 가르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처럼 부정대선을 보고도 고개 숙이고 눈 감고 외면하면서 비굴하게 살라고 학교에서 가르칩니까? 대한민국의 청년 학생 여러분들, 토요일 저녁에는 나라가 망하든 역사가 구렁텅이에 빠지든 부정대선이 저질러지든 세월호 참사가 일어나든 돌아다니면서 술이나 마시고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라고 가르칩니까? 요즘 중앙대학교는 두산대학교라고 불린다면서요. 성균관대학교는 삼성대학교로 불린다면서요. 대학교에서는 민주권, 민주원, 자유원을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유관순은 깡패로 불리고 김구는 테러리스트로 불리고 안중근도 테러리스트라고 하고 민족 지도자 김구를 살해한 것을 의거라고 하는 자가 박근혜를 사랑하는 모임의 발기인입니다. 그런 역사를 가르치는 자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대학 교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청년 학생들은 토요일 저녁이 되면 지난 18대 대선이 부정선거였는지 세월호 참사가 왜 일어났는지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이 세상에 부정이 저질러지고 있어도 눈앞에서 불의가 저질러지고 있어도 강자가 약자를 짓밟고 아이들을 잃은 부모들을 노사에서 핍박해도 그저 청년 학생들은 침묵하는 것입니까? 이 구호가 어렵습니까? 부정대선이 사실이라면 박근혜 퇴진은 상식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여러분들 발밑에 있는 것이 땅이라면 머리 위에 있는 것은 하늘입니다. 지난 부정대선이 부정하게 치러졌다면 여러분들이 외쳐야 될 구호는 박근혜는 퇴진하라입니다. 왜? 빨간 깃발이 틀렸습니까? 빨간 글씨로 써놓으니까 저희들이 빨갱이처럼 보입니까? 어떤 정당이나 정치세력과도 무관한 순수한 일반 시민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불법 체류 노동자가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외국 관광객들이 아니라면 이 정의롭고 상식적인 구호에 동참하셔야 합니다.
함께합시다!
주민등록증이 있다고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다. 선거권을 온전히 행사할 수 있어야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의롭고 단순한 8글자 구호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부정대선에 침묵한다면 다음 대선도 부정하게 치러지겠군요.
우리들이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라 권력이 마음대로 대통령을 결정하겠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침묵한다면 세월호 참사는 또 일어나고 그 진상은 영원히 규명되지 않겠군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들이 하나도 안 계시네요. 중국에서 오신 중국 관광객들, 불법 체류 노동자들 중에 주말 저녁 나가서 한번 놀아보자 하시는 분들, 외국인들밖에 없습니까? 여러분들이 침묵하면 여러분들의 자식들 또한 박근혜의 노예로 살게 됩니다. 이 정의롭고 상식적인 구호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홍대 앞 신촌에서는 세 번만 행진을 나가면 대학생들이 구호를 따라합니다. 이 명동 일대에는 대학생이 하나도 없습니까? 도대체 평균 학력이 어떻게 되길래 2014년 시민들이 지켜야 될 법과 정의와 상식이 뭔지 구분도 못한단 말입니까? 지난 대선은 명백한 부정선거였으며 대한민국 시민 유권자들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는 것은 바로 이 구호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지금 구호를 외치는 시민들은 어떤 정당이나 정치 세력과도 무관한 일반 시민들입니다. 우리는 지난 10개월 동안 이렇게 정의로운 구호를 외치고 다니며 여러분들의 동참을 호소합니다. 만약에 제 눈에 단 한 분이라도 함께 구호를 외치는 분들이 보이신다면 우리는 더 큰 힘을 내고 또다시 상식을 증거하러 다니겠습니다. 간곡히 요청합니다. 정의로운 구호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제가 보니까 한 분도 안 따라서 하세요. 명동 일대 2014년 10월 18일 저녁에 돌아다니신 분들은 지난 대선이 부정선거였는지 아닌지 가려낼 지능도 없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옵니다. 또는 부정대선인 걸 알면서도 맞서 싸울 용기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바로 여러분들처럼 비겁하고 게으른 시민들 때문에 세월호가 침몰해도 그 참사의 진상이 규명되지 않는 것입니다. 친일파의 딸, 독재자의 딸이 부정한 방법으로 국민들의 선거권을 침탈했는데 여러분들은 이 간단한 구호조차 외치지 못합니까? 우리는 지난 10개월 동안 이 구호를 외치고 다니고 집회와 시위를 해도 결코 잡혀가지 않습니다. 왜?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권리이며 이 구호는 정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빨갱이가 아니라도 빨갱이라고 몰아세워 잡아가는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온전하겠습니까?
이것은 정의이며 이것은 상식이며 시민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부정대선은 박근혜 퇴진으로 마무리돼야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것이 상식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누가 와서 지난 대선이 부정선거 아니었다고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 함께 구호를 외치던가. 대한민국의 청년 학생 여러분들 깨어나십시오. 대학에서 그저 머슴이 되는 길을 배웠습니까? 박근혜의 노예가 되는 것을 배웠습니까? 대한민국 대학에서는 정치와 역사를 가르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고등학교에서는 도덕과 윤리를 가르치지 않습니까? 왜 부정대선에 침묵하고 계십니까? 부정대선에 침묵하는 국민들은 결코 어떤 위험으로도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투표권을 침탈당하고도 평생 동안 권력이 정한 정권에 대통령의 고개 숙이면서 사는 여러분들의 미래가 또 어떻겠습니까? 저도 까짓거 귀찮아서 대충 눈 감고 살고 싶어요. 하지만 내가 박근혜의 모습으로 살면 우리 아이들 또한 박근혜의 아들, 딸들에게 머슴처럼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게 싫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내 아이들이 세월호에서 죽으면 나는